안녕하세요, 일삼입니다. 생각보다 단단했고 생각보다 불쌍했던, 처맞기만 하다 보여준 것 딱히 없이 퇴장해버린 좀 딱딱한 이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탄생 경위는 사람이 숲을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태어난 특급 주령입니다. 그리고 하나미만의 독특한 언어체계가 있어 음성은 이해할 수 없지만 머릿속으로 뜻이 전해진다고 합니다. 하나미의 첫 등장은 조고가 고조에게 뚜까뚜까 당한 후 뚝배기만 남아있을 때 갑자기 난입해 조고의 뚝배기를 들고 달아나는 것으로 첫 등장했습니다. 이때 하나미가 보여줬던 능력은 꽃밭의 환영이라는 기술이며 꽃밭 범위 내에 있을 시 전의를 상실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하나미는 주술고전 단체전이 진행 중일 때 다른 인물들과 같이 고전을 습격했으며 카모 노리토시, 메구미, 토게, 마키를 애기 놀아주는 것 마냥 몇 대 맞아주다가 뚜까뚜까하는 와중에 유지와 토도가 지원을 오게 되고 토도의 조언에 따라 흑섬을 사용하게 된 유지에게 흑섬을 맞게 되자 하나미는 왼팔에 봉인을 풀지만 봉인을 푼 것도 잠시 유지와 토도의 필살 다구리에 당하게 되고 유지의 주인공 버프로 인해 흑섬 연속 4방을 내리맞게 되지만 역시 하나미 최고의 맷집 타이틀에 걸맞게 버텨내게 됩니다. 그렇게 다구리에 익숙해지고 영역전개를 발동시킬 때쯤 장막이 사라지는 걸 목격, 고조의 등장을 눈치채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미는 두드려 맞기만 하다 고조의 무라사키의 치명상을 입고 영역전개도 발동시키지 못한 채 달아나게 됩니다. 하나미는 능력을 제대로 보여준 적이 없어서 아쉬운 캐릭터가 아닌가 생각도 들고 남들 다 쓰는 영역전개도 한번 못 보여주고 그냥 좀 단단한 것만 보여주며 처맞기만 하다가 퇴장하는 모습 보면 너무 안쓰러운 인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